아기 코끼리의 코. 숲속에 호기심 많은 아기 코끼리가 살고 있었어요. 엄마, 왜 해님은 하늘에서만 살아요? 글쎄, 하늘이 좋은가 보지. 아빠, 달님이 하늘에 없을 땐 밥 먹으러 가는 거예요? 그런가 보다. 그런데 달님도 배가 고플까? 할머니, 멧돼지 코가 더 길어요? 우리 코가 더 길어요? 그야 멧돼지 코가 더 길지. 코는 길어야 소용이 없어. 숨만 잘 쉬면 되는 걸 뭐. 할아버지, 악어는 점심때 무얼 먹나요? 뭐? 할아버지 코끼리는 너무나 놀랐어요. 쉿, 아가야, 그런 말을 하면 안 돼. 못 써요. 하지만 아기 코끼리는 막무가내였어요. 왜요? 왜 그런 말을 하면 안 돼요? 아기 코끼리는 할아버지가 대답을 해주지 않자 할머니, 엄마, 아빠를 종종 따라다니며 물었어요. 하지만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았어요. 흥, 좋아. 악어한테 가서 직접 물어보면 되지 뭐. 다음 날 아침, 코끼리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악어를 만나러 길을 떠났어요. 콩콩 길을 가던 아기 코끼리는 코뿔소를 만났어요. 악어는 어디 살아요? 저기 저 늪 속에 산단다. 그런데 그건 알아서 뭐하게? 코뿔소가 물었어요. 악어한테 물어볼 말이 있어요. 안 된다, 아기 코끼리야. 어서 집으로 돌아가려무나. 하지만 아기 코끼리는 들은 채 만채 하고는 늪을 찾아 뛰어갔어요. 아기 코끼리는 한참을 뛰어가서야 악어들이 살고 있는 늪에 도착할 수 있었어요. 아유, 힘들어. 여기서 잠깐 쉬었다 가야지. 아기 코끼리는 마침 늪가에 나무 토막같이 생긴 것이 있어서 그곳에 걸터 앉았어요. 그런데 이게 웬일일까요? 아기 코끼리가 털썩 주저앉자마자 갑자기 나무 토막이 빙 도는 거예요. 그 바람에 아기 코끼리는 늪 속에서 빠지고 말았어요. 붕덩. 알고 보니 아기 코끼리가 앉았던 건 글쎄 나무 토막이 아니라 바로 악어였던 거, 악어, 악어였던 것 있죠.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악어를 본 적이 없었던 아기 코끼리가 그걸 몰랐었던 거예요. 누구냐? 감히 내 등 뒤에 걸터 앉아!
악어가 몹시 화가 나 소리쳤어요. 어푸, 어푸, 죄송해요. 난 나무 토막인 줄 알았어요. 그런데 아저씨는 누구세요? 그러는 넌 누구냐? 처음 보는 것 같은데. 전 저쪽에 숲에 사는 아기 코끼리예요. 여긴 악어를 만나러 왔어요. 악어? 악어는 왜? 악어가 점심때 뭘 먹는지 궁금하거든요. 아저씨는 혹시 아세요? 알고 말고. 악어들은 점심에 바로 너처럼 생긴 아기 코끼리를 먹는단다. 악어는 입을 크게 벌려서 툭툭 뻗으러진 이빨로 아기 코끼리의 뭉툭한 코를 콱 물었어요. 아야야, 아파라. 아저씨, 이거 놔요. 아기 코끼리는 코를 빼내려고 버둥버둥 발버둥을 쳤어요. 아기 코끼리가 발버둥 칠수록 악어는 아기 코끼리 코를 더욱 콱 물고는 있는 힘껏 끌어당겼어요. 그러자 아기 코끼리 코가 쭉 늘어났어요. 악어가 또 한 번 잡아당기자 또 쭉 늘어, 쭉 늘어나 길어졌어요. 악어에게서 간신히 코를 빼낸 아기 코끼리는 허둥지둥 도망쳐 숲으로 돌아왔어요. 휴, 살았다. 아기 코끼리가 숨을 내쉬며 걸터 앉아 있는데 친구들이 오더니 아기 코끼리를 놀려댔어요. 하하하, 쟤 좀 봐. 코가 왜 저렇게 기니? 정말, 하하하, 정말 너무 우습게 생겼다. 아기 코끼리는 너무나 부끄러워 얼굴이 빨개졌어요. 하지만 하루 이틀 지나다 보니 코가 길어서 좋은 점도 많았어요. 코를 높이 쳐들고 뿌 나팔 소리도 낼 수 있었고요. 잔뜩 물을 머금고 쏴 물도 뿜을 수 있었어요. 또 높은 가지에 열린 맛있는 열매도 따먹을 수 있었고요. 밥을 먹을 때도 코로 돌돌 말아 먹으면 떨어뜨리지 않고 많이 먹을 수 있었어요. 이제 다른 코끼리들이 아기 코끼리를 부러워했어요. 그래서 서로 만나기만 하면 코를 물고 늘어졌대요. 코를 길게 늘리려고 말이에요. 아기랑 생각을 나누어요. 우리 아가는 자라면서 왜요? 란 소리를 몇 번이나 할까? 아가가 물어보는 말에 아빠는 제대로 대답해 줄 수 있을까? 벌써부터 진땀이 흐르는걸? 아가야, 뭐든 물어보렴. 아빠랑 엄마가 재미있게 차근차근 얘기해 줄게. 알았지? 오늘은 여기까지.